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칠일 목요일 아침 매일성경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십육 장 중간 부분인데요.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제가 십팔 절까지 봉독해 드립니다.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니 제자 중에서 서로 말하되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며 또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하신 것이 무슨 말씀이냐 하고 또 말하되 조금 있으면이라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거늘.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을 중심으로 충만한 기쁨, 충만한 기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에게 떠나가시고 곧 보혜사 성령님이 너에게 와서 또 진리의 성령이 와서 나와 아버지를 깨닫게 하고 또 모든 자들을 내게로 인도해 주실 것이다. 이런 약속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근심하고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계속 설명하는 내용을 보면은 너희가 잠깐 근심하지만 계속 기뻐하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증가하고 깊어질수록 우리 마음속에 기쁨이 충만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불안해하거나 근심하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를 누구신지 깊이 깨닫고 믿지 않기 때문에, 믿음의 부재 때문에 불안과 근심이 생긴다고 말씀하고 있으면서 예수님은 오히려 너희 이 잠깐 근심이 영원한 기쁨이 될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충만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이냐? 그 기쁨을 주시는 근원이신 예수를 아는 지식에 우리가 깊은 것을 알아야 참 기쁨이 우리 마음속에 떠나지 않는 것입니다. 현대사회에서 정말로 이 가식적이지 않고 마음속으로부터 우러나오는 웃음과 기쁨을 누려본 적이 그렇게 많지 않다고 대다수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린아이들을 보면은 참 작은 일에도 기뻐하고 또 즐거워하고 웃고 어 그리고 완전히 뭐 자지러질 정도로 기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어 그 상대적인 것이죠. 그 부모에 대해서 깊은 신뢰, 어 백 퍼센트 믿고 있기 때문에 부모가 하는 행동이나 말이나 또 놀이가 즐거운 것이죠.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백 퍼센트 신뢰하고 어, 그리고 그를 인정할 때 어, 오히려 우리가 기뻐하게 되고 하나님이 어떤 방향으로 이끌든지 내 일이 잘 되든지 못 되든지 상관없이 어, 하나님이 나에게 이 장난을 거시는구나, 또 나에게 어, 놀이를 하려고 하시는구나, 이런 마음이 든다는 것이죠. 그래서 기쁨이 빼앗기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현실은 사실 오늘 첫 번째로 뭐 근심과 기쁨이 공존하는 그러한 삶이라는 것을 주님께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완전히 매일매일 늘 기쁠 수만도 없고 또 그렇다고 늘 근심에 빠져 있을 수만도 없는 그 인간이 살아있는 한 근심과 기쁨을 함께 공존하며 누려가는 것이죠. 우리가 예를 들어서 차가움과 뜨거움도 우리 피부로 느낄 수 있듯이 우리의 감정이란 것도 기쁨과 또 근심이 왔다 갔다 하는 경우들이 많은 것이 실제적인 살아있는 삶의 사람의 모습이고, 또 더구나 신앙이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그 신앙의, 신앙함에 있어서, 즉 믿음의 삶을 삶에 있어서 어, 세상과 부딪히거나 또 고민하고 근심할 일이 많아지죠. 그럴 때 우리 주님은 오히려 기뻐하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의 의문은 무엇입니까? 어, 십팔 절 보면 또 말하되 조금 있으면이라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무엇을 말씀하는지 알지 못하노라. 뭐 제자들끼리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것을 아시고 십구 절에 예수께서 그 묻고자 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내 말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므로 서로 문의하느냐? 서로 의문이냐? 그렇게 이야기하시면서 이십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잠시 후에 너희들이 곡하고 애통한다. 이게 예수님 십자가 사건, 죽음을 예고하고 있는 내용이죠. 그러면서 세상은 오히려 아, 이 성가신 나사렛에 나온 선지자, 이 거짓 메시아, 이걸 죽여서 기뻐할 것이라고. 그러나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역전되는 순간이 온다는 거예요. 늘 근심이 아니라 기쁨이 온다. 이것은 부활의 주, 성령을 주시는 예수님을 만날 때 기쁨이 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잠시 십자가 때문에 너희들이 고민하고 애통하겠지만 오히려 십자가 때문에 세상은 기뻐하고 이제 눈에 가시 같은 이 선지자, 이 거짓 메시아를 제거했다. 이런 기쁨이 유대인들에게 있겠죠. 그러나 잠시 후에는 이게 뒤바뀐다는 거예요. 부활하시고 나서 제자들이 기뻐하고 오히려 믿지 않는 자들이 근심과 두려움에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예수님은 아이를 낳는 여인에게 비유하고 있어요. 이십일 절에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니라. 자연분만하는 여인들을 보면 목숨을 걸고 아이를 놓는 것이죠. 실제 지켜보면 뭐 그 통증과 고통과 그 두려움이 엄습하는 것을 알게 돼요. 그러나 아이를 낳아서 품에 안는 순간 그 기쁨의 눈물을 흘리고 감격하고 감동하는 그 어머니들의 모습을 많이 보게 됩니다. 결국은 자기가 그 진통할 때에 그 고통을 잊어버리고 오히려 아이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잃어버리듯이 우리 주님이 죽음, 죽음과 또 십자가와 무덤으로 들어갔을 때는 제자들에게 절망이요 믿는 자들에게는 근심이었지만 도리어 주님이 부활했을 때 모든 믿는 자의 기쁨이 되어 주셔서 그 앞에 받았던 고난을 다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되고 또 성령 받아서 우리가 영광스럽게 된 성도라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받았던 여러 가지 마음의 근심과 고난들, 고통들을 잊어버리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십이 절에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저와 여러분의 이 기쁨, 마음속에 넘치는 이 성령의 충만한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외부적인 조건은 빼앗길 수 있잖아요. 전쟁이 난, 우리가 요즘 뭐 우크라이나와 또 러시아 간의 그 전쟁을 보면 참 비참하지요. 다 빼앗기죠. 어, 집도 재산도 차도 다 불타버리고 빼앗기지만 이거는 외부적 조건이죠. 그러나 그리스도를 깊이 신뢰할 때 우리의 이 외부적 조건이 사라지더라도 마음속의 기쁨이 솟아나니까 이것을 빼앗을 자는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해산의 고통은 참 죽을 것만 같은 고통이지만 아이를 낳은 기쁨은 그 고통을 잊을 정도의 큰 기쁨입니다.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 달렸을 때 참 고통스러웠지만 부활의 영광의 주님으로 설 때는 그 십자가의 고통을 잊어버렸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이 세상 속에서 기쁨과 또 근심이 공존하지만 우리가 주님 아는 기쁨이 더 크기 때문에 그 근심과 고통은 잊어버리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두 번째로 크게 보면 어, 구하라, 그리하면 기쁨이 충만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구할 때 반드시 행하시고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대충 기쁜 것이 아니라 충만한 기쁨을 누린다, 이렇게 약속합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입니다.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너희들이 예수님과 늘 함께 있기 때문에 뭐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고 이를 구하고 이럴 필요가 없죠. 예수님께 직접 물어서 답을 얻으면 되니까. 그러나 내 이름으로 이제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충만한 기쁨을 주시겠다. 이거 엄청난 약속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에 우리를 보증하고 우리를 지켜줄 이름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지키십니다. 부활하고 승천하셔서 하나님께 요청해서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이제 완전히 새로운 시대가 열렸어요. 구약의 모든 그 제사법은 이제 사라지고 예수 이름을 부름으로 영광을 누리고 구원에 이르고 또 완전한 인격으로 변화되는 그러한 세계로 우리가 이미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새로운 시대를 열어젖힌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뭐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을 찾아가고 제단을 찾아가고 대제사장을 찾아갈 필요가 없어요. 이제 예수 그 이름 하나만으로 하나님께 바로 직진할 수 있고 바로 아무 장막도 없이 뭐 거침도 없이 우리는 하나님께로 예수 이름을 들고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은 반드시 그 기도를 들어주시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기도 중에 안 들어주는 게 있죠. 자기 욕심이나 또 죄로 인한 기도들은 들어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직 하나님 뜻에 맞는 기도, 예수 이름으로 또 예수님의 계획에 맞는 기도를 할 때 반드시 속히 이루어 주시고 우리 속에는 기쁨이 충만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아는 지식을 통해 참 기쁨이 충만한 저와 여러분의 그러한 삶이 되고 또 그러한 삶을 누리시는 오늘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근심하고 걱정하는 제자들에게 근심하지 말고 또 나를 믿으라. 그리고 곧 너희 근심이 기쁨으로 바뀔 것이고 그 기쁨이 충만한 삶이 지속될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의 근심과 걱정과 고통을 주님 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그 아는 지식을 통해 큰 기쁨 누리는 오늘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상처받은 자를 위로하시고 아픈 자를 치유하시고 하나님을 잊어버린 자에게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그러한 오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